저희 블로그에 보시면은 그런 포스팅이 있어요. 공감과 소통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거기서 어떤 실험을 한 거예요. 실험을 했는데 그 실험에서 그랬잖아요. 아, 이 심리학자들이라면 분명히 이 사람들의 마음을 다 알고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할 것이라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결과적으로 0%에 가까웠다는 거예요.
정작.
그냥 뭐 10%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0%, 제로에 가까웠다는 거예요. 그렇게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는 사람이랄지라도 사실 그 사람을 온전히 다 알기에는 불가능하다는 거죠. 사실 내 자신을 나도 모르겠는데, 나도 내 자신을 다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남을 먼저 이해를 할 수 있겠어요? 저는 그렇게 그런 것 같아요.
그거는, 예, 저도 인정합니다. 그 부분이 너무 어렵고, 사람이 살아가면서, 지식을 넓히는 거나 지혜를 어떤 거를 배울 수는 있어요. 경험으로 인해 가지고. 근데 매일매일 닥쳐오는 어떤 일들에 대해 가지고는 정답이 없거든요. 비슷한 상황은 있지만 다 다른 상황들이 오더라고요. 제가 이제 뭐 20대고 이렇게 하는데, 그 우리가 말하는 거에 대해서 공감, 소통 이 부분에 대해서 전번에 한번 막내 작가하고 되게 심도 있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공감을 한다, 해준다, 또 아니면 내가 하는 얘기를 누군가가 들어주기를 바라고 내 마음을 알아주기를 바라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, 사실은. 그러면서 우리가 살면서 그러잖아요. 내 마음 같은 사람 없다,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면서 얘기를 해요.
맞아.
그렇게 하면서 또 뭐냐면, 또 제가 또 절실하게 느끼는 게 뭐냐면, 대화를 하면서 그 대화법에 좀 많은 문제가 있다는 거를 제가 많이 이제 제 자신에 대해서 알아지는 거죠.
음. 음. 저도 그런 것 같아요. 그게 보니까 이거 예전에 어디서 들었는데 그러는 거예요. 인간에게는 언어가 생김으로써 더 많은 분란이 일어난대요. 왜 그러냐면 옛날에 원시인들은 말이 안 통했단 말이에요. 그냥 근데 말이 안 통했는데 그냥 손짓 발짓 그냥 소리 지르는 것만으로도
그거 괜찮다. 수학, 수학.
이제 느껴지는 거예요. 그 감정이 느껴지는데 어느 순간 이게 말이라는 게 태어나게 되면서 제한이 돼버린 거예요.
아, 그렇죠. 예, 예.
감정에 대해서. 그래서 나는 화난다는 말로는 사실은 표현이 안 돼요.
진짜. 예.
그러니까 화난다는 말은 있는데 내 감정은 화난다 이딴 조그만한 말로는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.
하나의 단어로 해석을 안,
근데 만약에 말이 없었다면 그 누군가는 알 수가 있다는 거죠. 내가 소리를 지르든 그 사람을 때리든 어떤 무언가가 행동이니까 아, 얘가 이만큼 화가 났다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언어가 생겨남으로써 사람들에게는 모두 언어의 표현이 제약이 걸려져 버린 거예요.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.
그렇죠.
모두 한 번쯤 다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, 분명히. 가끔씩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아, 그 이따 애가 왜 그 말로 표현을 못 하겠노 이러면서, 아, 이거 뭐지 이러면서 그런 것들이 전부 언어 표현에 제약이 걸리는 바람에 인간이 인간 자체의 감정에 대해서 모르게 된 거예요.
맨날 있다 아이가, 있다 아이가.
멋진, 아주 멋진 얘기입니다.
이전에 이런 얘기에 대해서 들은 적이 있다.
정말 우리 인정하지. 저도 진짜 오늘 그 말에는 정말 공감하고 인정하고 소통이 되는 부분인데, 그러다 보니까 대화를 하려고 했는데 그게 어째가 오해를 낳는 경우가 더러 너무 많이 있더라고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이제 50대를 이렇게 넘어가 가지고 이제 곧 얼마 있으면 60대를 넘어가는데, 예전에는 뭐 목표를 세운, 난 나중에 나이 들면은 멋진 할머니가 돼 있을 거야, 멋진 여자가 돼 있을 거야, 막 이렇게 했는데, 그 멋진 여자도 그냥 세월만 흘러가갖고 멋진 여자가 되지 않는다는 거를 너무 잘 이제 알게 됐고요. 또 지금 공감하고 지금 이제 조금씩 더 이렇게 조금 제가 다듬이를 하고 있어요.
맞아, 맞아.
하고 있는데, 그렇다고 또 제가 예전에 가지고 있던 그 섭이나 까르마가 뭐 한순간에 뭐 싹 없어진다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매번 실수하고 매번 잘못하지만, 이제 여기서 존슨 씨가 얘기하는 거는 목표를 하나 세워놓고 거기에 합당한 거, 내가 그걸 잘했으면 내가 이번에 이거 좀 잘했네 하면서 내 스스로를 칭찬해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저 잘했다 하면서 칭찬하고.
저는 아니면 네가 해갔던 행동이 로 해서 잘못을 지정을 하고 정당하게 말이야.
만약 아니면 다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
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네가 뭐 뭐 때문에 이렇게 잘못했구나, 못했구나, 이거를 정확하게 해주면서 내 인간 자체를 잘못됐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.
안 하는 거.
잘못된 행동만 했을 뿐이지 내 자체 본연의 내 춘이라는 이 사람을 완전 인간성 안 되는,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그런 하지 말라는 거예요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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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아, 그런 거 하지 말라고요.
언제든지 잘못할 수 있고 실수할 수 있는 걸 인정하고, 대신에 그 행동과 내 원래 인간의 본연의 자체는 무관하니까 다시 할 수 있는 거를 얘기를 해주는 거를, 칭찬은 목표에서 목표를 정해놓은 거를 앞으로 발전시키기 위해서, 변화시키기 위해서 가기 위한 칭찬이었더라고요.
맞아요.
제가 이제 제 얘기 좀 공감이 가나요?
네네네. 네, 저도 이해가 돼요.
예.
그래서 저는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잘 못 알아들으시잖아요. 그 책을 아직 못 읽어보신 분들도 많이 계실 수도 있고 있는 사람도 있었겠지만 그래도 그래서 저는
예. 예, 예. 예.
춘희 아줌마랑 제가 이 목표 설정을 어떤 단계로 어떻게 하는지 구체적인 방안들이 있어요.
예.
이거를 한번 이제 여러분한테 읽어주면은 어떨지 한번.
예, 한번 읽어.
그러면 44페이지거든요.
몇 페이지죠? 잠깐, 44, 예, 44페이지.
네.
예, 이분 목표 설정.
설정. 1분 목표를 설정할 때는 1단계.
네, 네.
내가 스스로에게 가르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조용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다.
2단계, 내 목표를 1인칭 현재 시점으로 이미 목표를 달성한 것처럼 적는다.
내 목표를 1인칭.
3단계, 1분 안에 반복해서 자주 읽어볼 수 있도록 목표를 간략하게 적는다. 4단계, 목표를 적을 때에는 달성 날짜까지 포함해서 구체적으로 적는다. 5단계, 목표를 달성했을 때의 기분을 상상하며 긍정적인 단어로 목표를 기록한다. 6단계, 날마다 여러 차례 1분씩 투자해서 내 행동과 목표를 돌아보고 행동이 목표에 부합하는지 살펴본다.
예.
근데 춘희 아줌마는 이게 안 느껴지셨어요? 이거 읽고 난 다음에.
느껴지죠?
이게 저는 뭐랑 생각을 했냐면 2억 빚을 진 나에게 우주님이 알려준 운이 풀리는 말버릇. 저희가 이제 처음 영상에서 이제 찍었던 책인데 그 책이랑 이 책이 그냥 1분이라는 이런 것만, 아니, 그 1분이라는 이게만 조금 바뀌었던 뿐이지 내용은 너무 똑같은 거예요.
찍었던, 맥락은 똑같아요. 응. 맥락은.
거기서도 얘기를 하잖아요. 내가 운이 풀리고 내가 더 행복해지려면은 그냥 나 어디 여행을 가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 언제부터 언제까지 여행을 갈 거다 라고 얘기하면서 나는 갔다라고 이런 식으로 어미를 끊으면서 목표를 이미 마치 달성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
예.
이게 저는 좀 멘토를 읽으면서 좀 운이 풀리는 말버릇 그게 제일 좀 계속 떠오르더라고요.
맞아요. 그거 보통 이제 우리가 성공했는 사람들의 책들을 읽어보면 맥락은 비슷해요. 맥락은 비슷한데 글쓴이가 다 틀리잖아요. 자기 느낀 게 다 틀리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풀어내는 방법도 다 틀리잖아요. 그래서 수많은 책들이 나오는 것 같거든요.
맞아요. 그러니까 약간 뭐랄까 음식처럼 같은 떡볶이인데 다 다른 틀린 거예요.
<laughs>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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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왜 떡볶이 있는데 왜 그렇게 사람들이 많으면 맛도 다 틀리고 어떤 집은 난리가 나고 어떤 집은 안 되고 그러겠어요.
맛도 다 틀리고. 아, 그렇죠.
그게 또 전부 다 그런 거예요. 어떤 하나의 진리라는 건 있지만 이 진리에 대해서 모두가 얘기하고자 하는 거와 접근하는 방식이 전부 틀리기 때문에 이제 작가들도 계속 이렇게 쓰는 거 아닐까요?
음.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일으켜서 정말로 행복하고 그렇게 하기를 바라는데 사실은 이게 꾸준하게 내 성찰하면서 그 목표에 합당한 걸 내 스스로한테 칭찬해 주면서 계속 그거를 하기랑 그것만 한다면 모두가 성공할 거야.
어려워요. 맞아요, 맞아요.
그걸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책들을 또 내고 또 내고 또 내고 하는 것 같아요. 여기도 이제 그 링컨 대통령에 대해서도 또 예시를 들어서 나오거든요.
맞아, 맞아요.
근데 그렇게만 한다면 사실 그 링컨 대통령도 뭐 비즈니스 업계에 들어가지고 동업해가지고 빚 갚기 위해서 17년 동안 빚 갚았다 하는데 누가 이게 17년 동안 빚 갚았다 하면은 이겨내겠어요?
진짜 대단.
못 이겨내지 않겠어요?
그 왜 운이 풀리는 말벌은 또 10년 동안 2억을 빚을 갚았잖아요.
거기도, 그러니까. 근데 이 책도 결국은 내가 내 스스로 목표를 세우고 또 칭찬도 해가면서 끝까지 성찰, 내가 잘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이걸 이제 구체적으로 거짓을 스스로 하게 하면 안 되고, 여기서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저도 이 선지식이나 스승을 만나는 거를 가장 너무너무 즐거이 좋아하고 하는데, 여기는 또 진짜 좋은 게 이거로 함으로 해서 스스로를 가르칠 수 있다는 거예요.
좋아하시죠?
심리학에도 보면은 결국은 내가 내 스스로를 알아채고 발전해 가면서 그릇된 거나 옳지 않다고 했는 행동은 안 하기 위해서 그걸 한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,
그래서 이 책 이름이 멘토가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멘토가 진짜 지식백과에는 어떤 의미로 되어 있는지 한번 찾아봤어요.
그렇죠. 내 자신의 멘토. 예.
멘토는 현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상담 상대, 지도자, 스승, 선생의 의미다.
맞아요.
그 예전에 알쓰신잡에 나오신 유시민 선생님 얘기를 들어보면 자신은 네, 저 많이 좋아하는 편인데 보통 제 또래의 젊은 층들은 거의 많이 지지하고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.
유시민 선생님 좋아하시죠?
그분도 그러시더라고요. 내가 누군가의 선생은 될 수 있겠지만 멘토가 되기에는 되게 부담스럽다고 하셨거든요. 그 이유가 뭐냐면 멘토랑 스승은 다른 이유가 선생님은 우리가 바랄 게 없어요. 예를 들어서 춘희 아줌마가 저한테 뭐를 가르쳐 주시는데 그냥 가르쳐 주는 걸로 끝인 거예요. 근데 이게 멘토는 전혀 다른 문제인 거예요. 그러니까 멘토가 된 사람은 나를 멘토라고 따르는 그 사람의 이제 제자라고 할까요? 그런 사람들을 책임져야 된다는 거예요. 감정이라든지 어떤 일상이라든지 이런 분들을 책임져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기는 멘토가 되기에는 너무 부담스럽다고 하시더라고요.
정말로.